안녕하세요, 스펜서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볼륨 뒷부분을 좀 다뤄볼 건데요. 자, 여기 보시면은 세 가지가 새로 추가가 됐습니다. 20 버전이랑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20 버전에 보시면은 볼륨에 Smooth 필터하고 Reshape filter 두 가지가 있고요. Volume Builder에서도 한번 확인을 해보면 마찬가지로 여기 Smooth Layer하고 Reshape Layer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도움말을 열어서 잠깐 볼게요. 이 필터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포토샵에서 쓰는 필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포토샵에서 Gaussian blur를 주듯이 여기에서도 예를 들어서 Smooth Layer, 이렇게 Smooth Layer로 되어 있는데 정확하게는 Smooth Filter Layer가 맞겠죠. 그래서 필터 타입을 Gaussian으로 선택하게 되면 object에 Gaussian 필터가 적용이 돼서 이런 형태로 약간 부드럽게 변형이 됩니다. 그리고 Reshape Layer 같은 경우는 여기 offset 값을 이용을 하면 offset 값이 0일 때 이때 필터 타입이 두 가지가 있는데 Dilate Erode랑 Close Open 두 가지가 있는데 offset 값이 마이너스 20일 때 이쪽에서는 크기 자체가 작아지고 여기에서는 크기에는 그렇게 큰 변화는 없는데 이쪽 외곽 부분이 깎여져 나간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플러스 20일 때는 크기가 커지는 반면에 아래쪽은 크기는 동일하나 이 부분이 영역이 넓어진다고 해야 되나요? 그래서 다시 연결된 형태로 적용이 되는 그런 필터입니다. 자, 21 버전은 다시 돌아와서 보면은 크게 세 가지가 들어왔습니다. Signed Distance Field Filter하고 Fog Filter, Vector Filter 이렇게 세 가지가 들어왔고요. 자, 제가 MoText에 Volume Builder를 적용을 시켜주고 그리고 Volume Mesher를 적용시켜줬습니다. 이 상태에서 Volume Builder 선택하시고 Object 탭에서 이 볼륨 타입에 따라서 여기 적용되는 필터가 바뀝니다. 그래서 지금 Signed Distance Field, 줄여서 SDF라고 하는데 SDF Smooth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오죠. 마찬가지로 Smooth하고 아까 나왔던 거 Dilate and Erode, Close and Open 이렇게 적용이 되고요. 그리고 Fog로 바꾸게 되면은 Fog에서는 조금 다르죠. 곱하기, 반전, add 더하기, Range Mapper, 그리고 Fog Curve 이렇게 적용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커브 값으로 조정할 수 있는 이런 필터가 추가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벡터를 선택하게 되면 Vector Smooth, 크기 조절, 회전, 반전, Normalize, Curl 이렇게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Volume Builder 내에도 이렇게 각각의 필터를 적용시킬 수가 있는데 별도로 이렇게 필터들이 나와 있는 이유는 하나를 적용해 볼게요. SDF Smooth를 꺼내놓고 각각의 Volume Builder에 드래그해서 적용시켜 주게 되면 필터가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동시에 이 값을 조절할 때 상당히 편리하겠죠. 그래서 간단하게 이렇게 필터 설명을 드렸고요. 그리고 20버전하고 21버전에서 바뀐 게 하나 있던데, 다시 20버전을 보시면 볼륨에 보시면은 Volume Mesh라는 명령어가 있습니다. 네, object 선택이 좀 이렇게 활성화가 돼야 되는데 이 명령 자체가 21버전에서는 없어졌더라고요. 그래서 사라진 기능인가 생각을 했었는데 여기서 검색을 해볼게요. 볼륨, 보시면 볼륨으로 검색했을 때 Volume Mesh 기능이 있습니다. 근데 왜 이게 이 명령에서 빠졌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다른 데에 있는데 못 찾았는 걸 수도 있는데 어쨌거나 없어진 건 아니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Cinema4D 21버전 관련해서 새로운 신기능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